아니 야, 너는 무슨 갑자기 유학을 간다 그래. 그래, 나 니네 집 앞에 있는 레스토랑이야. 그래, 거기서 봐. 아 근데 무슨 레스토랑에 직원이 한 명이 없냐, 어떻게 된 게? 아 저기요! 저기요!
I miss the taste of a sweet life. I miss the conversation. I'm searching for the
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.
아, 뭐야?
알바입니다.
매니저입니다.
팀장입니다.
점장입니다.
아니 근데 무슨 직원 네 명이 다 나와.
저희가 지금 시급 오천이백십 원을 받고 있는데 사장님께서 일 열심히 한 알바 시급을 올려준다 그러셨습니다.
그래서?
그래서 손님의 만족을 위해 모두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아니 지금 딱 봐도 사장 없는 것 같으니까 아, 굳이 이렇게까지 안 해도 돼요.
사장님이 씨씨티비로 지켜보고 계십니다.
아, 씨씨티비. 아니 하트, 아니 하트를 그려 이 사람들. 무슨 선 사람들. 그 요새 손님들은 이렇게 딱딱하게 하는 것보다 친근감 있게 친구처럼 대해주는 거 훨씬 좋아해.
아, 알겠습니다.
아이 뭐 하는 거야?
친구처럼 대하기 위해 모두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뭐 최선을 다해, 최선을 다하기는. 아 그리고 레스토랑에 무슨 음악도 하나 안 나와 이거.
아, 음악 말씀이십니까?
빰빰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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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 빠밤.
아니 하지 마! 뭐 하는 거야?
음악을 위해 모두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아니 마이, 와우, 뭐 마이클 잭슨 하고 있어. 무슨 짜증나게 진짜. 아예 뜨겁지. 아 이거 뜨겁잖아. 어. 어, 뭘 시켜 시키기는.
시켜드린 겁니다.
아니 그리고 레스토랑에 그 세트 메뉴 있다면서요. 그 세트 메뉴 뭐 나와 그거?
햄, 버, 코.
아니 어? 이거 햄버거는 그렇다 치고 세트 메뉴인데 햄버거밖에 안 나온다고?
감자튀김도 나옵니다.
나 진짜 이 사람 어이가 없네 진짜. 이걸 먹을 수가 있어? 이렇게?
어, 다 드셨습니다.
이게 뭐 하는 거야?
손님이 보기 편하도록 메뉴 소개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아주 돈 벌어먹기 힘들지 아주. 그지? 어. 아 이거 스트레스 쌓였을 때는 이거 드라이브 싹 하면 풀리는데 진짜 이거. 아 스포츠카 시동을 딱 걸고
쿵쿵 빰빰빰빠밤 빰빠밤 빰빰빰빠밤 빰빰빰빠밤
노래를 딱 틀고 볼륨 크게 더 크게 빰빠밤 자 질주하는 거야. 백 킬로미터, 이백 킬로미터, 삼백 킬로미터 계속 달리다 보면.
과속하였습니다.
아 죄송합니다. 아,
저 여기서 이렇게 달리시면 안 돼요.
아, 이게
곤란합니다.
아, 이 사람 뭐 하는 거야 지금?
아니 저 과속은 위험한 거라 잡아드린 겁니다.
아니 지금 이거 잡을 때가 아니라니까. 내 여자친구가 오늘 유학을 가요. 그러니까 유학 못 가게 여자친구 딱 들으면 나만 바라볼 수 있게, 나한테만 집중할 수 있게 해줘요 좀.
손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그래 믿음이 가. 아주 믿음이 딱 가는.
오빠 나왔어.
나만 바라볼 수 있게. 현정아.
이, 아이 진짜 이게 뭐 하는 거야?
아직 영화 같은 효과 한 가지 더 남았습니다.
아이 그만해! 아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진짜.
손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모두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뭐 최선을 다하고 있어. 어 당신 뭐 어디 여기 아픈 거 아니야?
팀장, 여기 뭐 어디 아픈 거 아니야?
매니저, 여기 뭐 어디 아픈 거 아니야?
알바, 여기 뭐 어디 아픈 거 아니야?
병원 좀 다녀오겠습니다.
어, 진짜 뭐, 뭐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냐고.
마무리했습니다.
아, 오빠, 오빠 앉아봐.
참.
이번이 나한테 진짜 중요한 기회야, 오빠. 나 유학 갔다 올게.
아니 너 유학 갔다 오는 건 좋은데 너 거기 가잖아. 그 잘생기고 멋진 애들 엄청 많단 말이야.
오빠, 난 세상에 태어나서 오빠만큼 잘생긴 남자 본 적이 없어.
알바입니다.
매니저입니다. 팀장입니다.
점장입니다.
아니 뭐 여자친구한테 이런 식으로 들이대 이 양반아 지금.
아, 본 적이 없다 그래서 모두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뭐 최선을 이런 식으로 다하고 있어 이 사람. 야 주현정, 너 유학 가라. 대신 너 유학 갈 거면 날 밟고 가라.
오빠, 아니 무슨 말을 그런 식으로 해? 아, 내가 오빠를 어떻게 밟고 가?
도와드리겠습니다.
에이 진짜 이 사람 진짜 진짜. 아 나한테 왜 그래 진짜.
손님에게 친절한
항상
알바 넷입니다.
넷입니다.